자, 한번 가봅시다. 썩은 들판 맵마저 좋아버리고요. 저기 옵세션이 불토템이구나. 불토템. 아, 긴장된다. 인시디우스 비슷한 게 있다고요? 뭐야, 이게 자기 잡아달란 얘기야? 맞았는데? 너 뭐냐? 이게 teabagging 해놓고 못 잡는 건 왜 이래? 하나 부서졌네 심지어. 이게 뭐냐 얘? 아, 이게 불토템 부술 동안 이제 자기가 어그로 끈다 이건가? 아, 근데 불토템까지 하니까 어렵다. 그러게 왜 호출했지? 이게 걔 쫓아가면 되는 거 아니에요? 겁나 못하는데? 자기가 잘하는 줄 아나봐. 근데 나 불토템을 빼야겠다. 정신없다. 너무 게임이 정신없는데? 뭐야, 바로 앞에 있네 갈고리가. 아, 헥스루인까지 없어졌어. 아, 내 불토템. 근데 내가 지금 남아있는 저 불토템이 뭐지? 늦게 부서지는 불토템인가 저게?
애들이 안 보일까? <laughs> 진짜 어렵네. 살인마 어려워. 아, 맞네. 토템을 지킬 수가 없네, 내가. 이게 이걸 실패한다고? 아, 근데 재밌다. 근데 불토템이 좀 재밌는데요? 근데 살인마 유저가 아니라서 그렇지 살인마를 막상 하면은 재밌을 것 같은데? 잠시만 한번 지켜볼까? 내가 이거 안 하는 줄 알고 올 것 같은데? 견자단 했네. 오케이. 근데 어디 갔어? 얘 놓쳤어. 다른 애네. 아, 시계구나. 아저씨 즉사 아니세요? 아, 맞네. 이게 토템을 내가 결국 하긴 했는데 결국 못 썼구나. 재밌다. 아니, 소태폭 재밌다, 근데 이게. 오케이. 어디로 갔어? 어디로 갔대? 아씨, 눈앞에서 놓쳐버렸네. 아이씨, 눈앞에서 놓쳐버렸어.
링하트 소야님 추천 생로.
오케이. 아, 추천 감사합니다. 아, 살인마 너무 어려워요.
링하트 소야님 추천 생로.
살인마 겁나 집중해서 하니까 어려워. 또 어디 갔냐 얘? 아, 어렵다. 막상 하니까 어렵다. 소야님 추천 감사합니다.
레비나기호님 추천 생로. 레비나기호님 추천 생로.
레미나비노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이렇게 하면 이제 부수기 시작했다는 거구나. 아, 이렇게 하면 스프린트 빼고. 어디야? 얘 왜 이렇게 렉이 걸려? 얘 뭐야? 얘 뭐 핵 쓰는 애야? 얘 뭐 이렇게 렉이 걸려? 헬로 몬스터님 오늘도 와주셨네요.
반가워요 물결표.
반갑습니다.
Hello Monster 777.
재밌다. 근데 불토템 끼니까 재밌다. 이게 딱 부수고 싶어서 막 안달나 있잖아 애들이. 또 어디 있노? 안 보이니까 가보자. 해외 사람인가 보다. 저기 있겠지? 와, 근데 어렵다. 이게 없는데? 맞아요, 맞아요. 페시미스트님 말대로. 그러니까 토템 때문에 정신이 없어가지고 애들이 결국 발전기를 못 돌리네. 어디, 어디, 어디야? 저기야, 오케이. 맞아, 발전기가 되게 느려지네. 얘가 아까 걔네. 막 툭툭 끊기는 애네.
어디야, 어디야? 이 끊기는 것 봐. <laughs> 얘 끊기는 것 봐. 맞아, 맞아. 나중에 되면 막 토템 막 부술라고 막 온갖 막 발광을 다 하잖아. 얘 처음이네. 와, 어렵다, 어렵다. 근데 불토템 하니까 게임이 좀 길어진다. 게임이 확실히 길어지네. <laughs> 뒷목 잡히고 뚝배기 까지고. 너가 살려줬구나. 잘 내려. 놓치면 안 돼. 오케이. 팔로우 감사합니다. 오케이. 어리스님 팔로우 감사합니다. 아, 근데 재밌다. 불토템 하니까. 그니까 이거 되게 생각보다 불토템 되게 빨리 깨진 거잖아요. 근데 내가 체크를 못했으니까, 알람을 못 들었으니까. 근데도 엄청 좀 그렇네.
반가워요 물결표.
페그웬 반갑습니다. 이거 구하러 오지 않을까? 구하러 오지 않을까? 견자단 했는데? 페그웬트님 반갑습니다. 그래도 너 백누나 일단 너 살려줄게. 내가 얘 잡으러 갈게.
오케이. 발전기 3개나 남았어. 개구 가겠는데? 걸면 즉사 아닌가? 아, 근데 종구가 재밌긴 하네.
반가워요 물결표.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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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DHGUSTMD12.
님. 반가워요 물결표.
향울류님하고 막내님하고 DHGU님
Macne underscore OKG.
님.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물결표.
안녕하세요.
Nebula 1006.
다들 반갑습니다.
님.
이렇게 살인마니까 다들 들어오실까? 창피하게 살인마 못하는데. 아, 근데 이건 구하러 올 텐데. 개구를 노리려나? 아무리 후져도 종구는 사랑입니다. <laughs> 종구 한번 해보고 있어요. 애드온 빵빵하게 껴서 지금 해보고 있어요. 어디 있을까? 나 whisper 없으면 못 찾는데. 여러분 어디 있을까요? 이렇게 발전기 돌리고 있진 않을 것 같은데. 개구멍이다. 예, 다음 판 이거 추천해 주시면은 그걸로 한번 다 껴볼게요. <laughs> 애드온까지 말씀해 주시면 빵빵하게 껴서 한번 해볼게요. 근데 이게 못 찾겠다. 이게 원래 마지막에는 제가 항상 whisper로 찾았는데 안 끼니까 모르겠다. 아니, 오늘은 살인마가 아니라 그 애드온, 종구 애드온이 막 좋다고 하셔가지고 한번 해보고 있어요. 첫 판 했는데 좀 너무 생존자가 별로여가지고 한번 지금 해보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종구 지금 두 번째나 했네. 얘 완전 숨어있나봐. 아니, 좀 저 개구 나가지 졸로. 나가도 되는데 나가지. 까마귀가 방금 살짝 울었는데? 근처에 있다라는 거 아닌가? 아, 어딨어 얘.
이거 나가지 그냥. 어떡하지? 여러분 그냥 강종할까요? 이거 어차피 게임 끝났는데? <laughs> 살았다. <laughs> 빨리 끝내야 돼. 뭐 3kill이면 잘했지. 아, 근데 불토템 퍽들이 재밌다.